안녕하세요. 이옷어때윤입니다. 요즘 여름철 어떤 우산 쓰시고 계신가요? 저는 투명 우산을 너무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이 귀여운 뽀짝한 여름 우산 소개시켜드리려고 겸사 장화까지 제가 너무 잘 신고 있는 장화 있거든요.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영상을 촬영해봤어요. 원래 투명 우산은 아기들 앞시야를 위해서 쓰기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앞시야도 잘 보이고 귀여운 캐릭터가 있는 우산을 너무 좋아하긴 하거든요. 가성비 좋은 우산과 제가 너무 잘 신고 있는 장화 같이 짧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키티도 너무 귀엽지만 산리오 캐릭터에서 이 귀여운 뽀짝한 우산을 빠뜨릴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저는 이 우산을 사실 쿠팡에서 구매하긴 했거든요. 근데 가격 대비 너무 괜찮게 애기? <laughs> 아동용으로 나온 거 치고는 사이즈도 괜찮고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여러분한테 한번 기분 전환 겸 보여드리고 싶어서 소개시켜드려봐요. 아동용이라고 하기에는 성인이 쓰기에도 제가 충분히 <laughs> 어깨 체격이 있는데도 괜찮게 쓰고 있고요. 생각보다 살도 짱짱해서 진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요즘에 엄청 잘 쓰고 있어요. 하늘 버전에 이어서 이렇게 핑크 뽀짝한 버전까지 있어서 여러분이 맞게 취향에 골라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려요. 한꺼번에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세 가지 골라서 요일마다 그냥 내킬 때마다 돌아가면서 쓰고 있거든요. 이렇게 귀엽게 마이 멜로디 <laughs> 이 캐릭터도 제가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여름철에 장화를 패션 용도로 신기도 하는데 짧은 바지나 스타일리시하게 입기도 할 때 어린 친구들 보면은 이렇게 장화를 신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비가 안 와도 종종 여름철에는 이렇게 장화를 신기도 하는데요. 이 아이템은 진짜 가볍기도 하고 <laughs> 신기도 너무 좋아요. 발바닥이 너무 이제 지면에 닿는 느낌이라고 해서 고민돼서 약간 그러다가 주문을 해봤는데 이 브랜드 일본 브랜드인데요. 그레이 맨션에서 편집샵에서 이렇게 바잉해서 팔고 있었어요. 색깔은 여러 가지 버전인데 저는 블랙에 카키 천 원단 부분이 있는 거를 주문해서 신어봤어요. 이렇게 짧은 바지에 입고 나가기에도 부담스럽지 않게 잘 이쁘게 빠졌고요. 그리고 장화는 제가 헌터나 이런 걸 신는 게 있어서 무겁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전혀 무거운 게 없어요. <laughs> 무거운 게 없기도 하고 저런 그 끝부분에 원단 천 부분이 있어가지고 뒤에 스트링을 살짝 조여서 입으면은 전혀 비 들어올 틈이 없더라고요. 생각보다 진짜 말랑말랑한 고무에 있어서 그 일본에서 추구하는 돌돌 말아서 가방에 넣어 다닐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런 느낌이 진짜 마음에 들었고, 그래서 부들부들해서 이거를 신었을 때 다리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지난주랑 이번주랑 며칠째 줄곧 신고 있어요. 이렇게 짧은 바지뿐만 아니라 긴 바지에도 쏙쏙 넣어서 입어도 엄청 좋더라고요. 바지가 하나도 안 젖고 발바닥도 뽀송뽀송하게 해서 집에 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저희 애정템 투명우산과 장화 어떠셨어요? <laughs> 여러분도 함께 사용해봐요. 이옷 어때 윤이었습니다.